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미국 중앙은행 연준의 최근 금리 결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아니, 금리를 내렸는데 이게 긴축 신호라니 대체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오늘 그 속사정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미국이 금리를 내렸는데 시장에서는 이걸 매파적이다, 그러니까 속도를 늦추려는 움직임이라고 부른다는 거죠. 좀 이상하지 않나요? 보통 금리 인하는 돈을 푸는 신호인데 말이죠. 이 모순 속에 지금 세계 경제의 복잡한 현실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
자, 그럼 우선 연준이도 도대체 뭘 어떻게 결정했는지 그 팩트부터 한번 제대로 짚어보죠. 숫자를 보고 그 뒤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를 찾아보겠습니다.
네, 연준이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금리는 보시는 것처럼 3.5에서 3.75%가 됐는데요. 이게 벌써 세 번째 연속 인하거든요. 여기까지만 보면 뭐 그냥 경기를 살리려는 일반적인 움직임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부터가 진짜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금리는 분명 내렸는데 연준이 내놓은 메시지는 아주 차가웠어요. 시장에서는 이걸 매파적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앞으로 금리를 더 내릴 생각은 없다는 일시 정지 신호를 아주 강력하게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기까지, 추가 인하는 당분간 없어 하고 아주 강하게 선을 그은 거죠.
아니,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복잡한 수를 둔 걸까요? 그 이유를 들여다보면요. 연준이 지금 얼마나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지 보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연준의 고민이 한눈에 딱 들어오죠. 왼쪽을 보면 고용시장이 좀 불안하니까 금리를 내릴 이유가 충분했어요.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또 미국 경제 자체는 아직 괜찮다, 잘 성장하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러니 섣불리 추가 인하를 약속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연준이 얼마나 경제를 긍정적으로 보는지 이 숫자를 보면 확실해집니다. 2026년 GDP 성장률 전망치를요, 기존 1.8%에서 2.3%로 와, 꽤 많이 올려잡았죠. 속내는 이런 거예요. 어? 생각보다 경제가 괜찮네? 굳이 여기서 돈을 더 풀 필요가 있을까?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결정적인 힌트가 나옵니다. 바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입에서 나온 말인데요. 현재 금리가 중립금리 범위 안에 있다. 그래서 지켜보기에 좋은 위치에 와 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중립금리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자동차로 치면 너무 세게 밟아서 과열되지도 않고 너무 약하게 밟아서 시동이 꺼지지도 않는 딱 적당한 속도로 달리는 상태를 만드는 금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파월 의장 얘기는 이제 딱 좋은 속도로 들어왔으니까 당분간은 엑셀도 브레이크도 안 밟고 창밖 보면서 상황을 지켜보겠다. 바로 이 뜻입니다.
자, 그런데 진짜 재밌는 건요. 이 결정이 연준 내에서 만장일치로 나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안에서도 의견이 엄청나게 엇갈렸어요.
이 도넛 차트를 한번 보세요. 12명 중에 9명이 0.25%포인트 인하에 찬성해서 통과는 됐지만, 와, 보세요. 2명은 인하하면 안 된다고 버텼고 심지어 1명은 이걸로는 부족해. 0.5%포인트는 내려야지 하면서 반대표를 던진 겁니다.
반대표를 던진 사람들이 누군지 보면 이 구도가 더 선명해져요. 오스틴 굴스비랑 제프리 슈미드는 지금은 그냥 둬야 한다고 주장한 대표적인 매파, 그러니까 긴축을 선호하는 쪽이었고요. 반대로 스티븐 마이러는 더 과감하게 내려야 한다고 말한 비둘기파였던 거죠. 한 조직 안에서 이렇게 생각이 다른 거예요.
이렇게 3명이나 반대표가 나온 게요, 무려 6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래요. 그만큼 연준 내부의 고민이 얼마나 깊은지, 앞으로 방향을 놓고 얼마나 의견이 분분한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이렇게 복잡하게 돌아가는 미국의 상황이 과연 우리 한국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번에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서 우리나라와의 금리 차이가 상단 기준으로 1.25%포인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우리한테는요, 딱 양날의 검 같아요. 좋은 점은 금리 차이가 줄었으니 외국인 자본이 갑자기 훅 빠져나갈 위험이 좀 줄었다는 거, 이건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나쁜 점도 있습니다. 미국이 저렇게 이제 금리 인하 끝이라고 선언해버리면 우리 한국은행이 마음대로 금리를 내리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워져요. 일종의 족쇄가 채워진 셈이죠.
결국 매파적 인하라는 이 알쏭달쏭한 수수께끼를 풀고 났더니 어떠세요? 오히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더 모르겠죠? 맞습니다. 불확실성은 사실 더 커졌어요. 그럼 우리는 앞으로 뭘 봐야 할까요?
앞으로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관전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당연히 앞으로 나올 미국의 경제 데이터, 특히 고용이나 물가 지표가 어떻게 나오느냐 하는 거고요. 둘째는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 내년 5월에 임기가 끝나는 파월 의장 자리에 과연 누가 오게 될 것인가, 이 두 가지에 따라 전체적인 판이 또 흔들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 금리는 일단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 앞에 놓인 안개는 오히려 더 짙어진 느낌이죠. 자, 이렇게 한 치 앞을 내다보기 힘든 불확실성의 시대에 과연 우리 한국 경제는 어떤 수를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